안녕하세요. 명랑한 사회 명쌤입니다. 우리 지역 문제가 발생했을 때 주민들이 문제 해결 과정에 참여하는 주민 참여에 대해서 공부했잖아요. 이번 시간에는요, 관련된 서술형 평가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묻고 있어요. 위와 같이 지어진 지 오래된 주택이 많아 위험한 지역 문제를 무엇이라고 하는지 쓰시오. 자, 주택이 오래됐어요. 오래되는 그런 모습을 노후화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요, 주택 노후화 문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지은 지 오래되다 보니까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런 불안을 이 지역 주민들은 느낄 수가 있겠죠. 당연히 이런 문제는 해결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연결된 두 번째 문제도 풀어볼게요. 위와 같은 지역 문제를 알아보는 방법을 두 가지 쓰시오 라고 묻고 있어요. 자, 주택 노후화 문제만이 아니라 지역 문제에는요, 환경오염 문제도 있고요. 또는 교통이 무척 혼잡해서 길이 막히는 것과 같은 교통 혼잡 문제와 같은 것도 있습니다. 다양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문제는 뭘까? 그런 걸 알아보려고 할 때에는요, 뭐 우리 친구들이 시도청 누리집을 인터넷으로 방문해서 알아봐도 되고요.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과 직접 만나서 이야기 나누는 면담을 해도 됩니다. 아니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직접 살고 있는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여러 가지 모습에 관심을 갖고 지역 문제를 스스로 찾아보는 그런 방법도 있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이 지역에 대해 조사한 자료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묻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해당 지역을 세 구역으로 나눴어요. 일 구역은 자동차 수가 구십 대, 이 구역은 백삼십 대, 삼 구역은 백이십 대의 자동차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주차 공간을 추가해서 알아봤더니요. 일 구역엔 개인 주차장 주차 공간의 수가 오십육 대를 댈 수 있어요. 그런데 공영 주차장 주차 공간의 수는 아예 없어요. 아니, 일 구역엔 자동차가 구십 대 있는데 자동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은 오십육 대 주차할 수 있는 그런 면적밖에 안 돼요. 그럼 나머지 서른네 대는 제대로 주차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이 구역 상황도 볼게요. 자, 이 구역 자동차 수는 백삼십 대입니다.
개인 주차장 주차 공간의 수는 이십팔, 즉 스물여덟 대만 개인 주차장에 댈 수 있어요. 공용 주차장 같은 경우 칠십사 대를 댈 수 있어요. 이 두 개를 합쳐봤자 숫자가요, 백이가 나와요. 즉 주차장에는 백이 대의 자동차밖에 댈 수 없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실제 이 구역에 있는 자동차의 수는 백삼십 대나 돼요. 오, 이 구역 또한 열여덟 대는 제대로 주차할 수가 없겠죠. 삼 구역도 비슷해요. 백이십 대의 자동차가 있지만 개인 주차장 열두 대, 공영 주차장 팔십 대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두 개를 합치면은 이번에도 숫자가 구십이가 나와요. 구십이 대만 주차장에 댈 수 있구나. 그 이야기는 스물여덟 대는 제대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라는 거죠. 아, 이래가지고 이 지역은 주차 문제를 겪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주어진 자료를 통해서 해당 지역이 겪고 있는 문제는 주차 문제야 라는 걸 파악할 수 있었죠. 그러면 관련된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주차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한 가지만 쓰시오 라고 묻고 있어요. 주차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주어진 표를 보니까 아, 주차 공간이 실제 자동차 수보다 적죠? 그러면 사람들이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는 거, 주차 공간을 늘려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뭐 개인 주차장을 늘립시다 라고 하면서 개인 주차장을 만들기 위해서 집에 담장을 허물면 좋겠어요. 이런 해결 방안을 제시할 수도 있고요. 또는 해당 지역에 혹시 구청과 같은 공공기관이 있다면 그 공공기관에 있는 주차장을요, 밤 시간, 저녁 시간에 지역 주민들에게 개방을 하는 거예요. 이 구청이나 군청과 같은 곳도 낮 시간에 그곳에서 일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주차장에 자동차들이 꽉 들어서 있겠지만 그분들이 퇴근한 저녁 밤 시간은 주차장이 자동차들이 없어서 비어 있을 거거든요. 그런 시간대에는 지역 주민들의 자동차를 주차할 수 있도록 하자, 이런 것도 해결 방안으로 제시될 수 있겠죠. 여러 가지 해결 방안들을 떠올릴 수 있어요. 그 중에서도 선생님은요, 앞에서 이야기한 주차 공간을 만들어야 돼 라는 점을 바탕으로 해서 두 가지를 모범 답안으로 써봤어요. 저녁 시간에는 공공기관의 주차장을 지역 주민에게 개방합니다. 각 가정의 담장이나 대문을 허물어서 개인 주차장을 마련합니다. 자, 선생님이 가로왕 공공기관의 주차장 개방, 개인 주차장 마련, 이런 내용을 넣어서 여러분의 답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삼 번 문제입니다. 자료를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묻고 있죠. 우리 동네 안전이 한눈에 이웃과 함께 직접 만드는 우리 마을 안전지도라는 제목 아래에 기사가 실려 있는데요. 세모세모동 주민과 함께하는 우리 마을 안전지도가 완성되었다. 이 지도에는 여성 안심 기각길, 안전구역, 어린이 보호구역, 청소년 우범지역 등 마을의 안전에 관련된 다양한 정보가 실려 있다. 지도 제작에는 마을을 잘 알고 있는 각종 단체, 파출소, 세모세모 초등학교 학부모와 학생들이 직접 참여했다. 토의를 거쳐 나온 의견을 바탕으로 주민들이 위험 요인, 안전시설의 위치들을 직접 확인하고 조사해 안전지도를 만들었다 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관련 문제 확인할게요. 위와 같이 지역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지역 주민이 중심이 되어 참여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하는지 쓰시오. 지역 문제 해결에 주민이 참여하는 걸 무엇이라고 하네요. 이미 답이 지금 밑줄이 그어져 있는 거죠. 바로 이러한 것을 주민 참여라고 합니다. 근데 지역 문제 해결에 왜 주민이 참여해야 하느냐, 주어진 신문기사의 그 까닭이 나와 있어요. 바로 마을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그 마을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기 때문이죠. 우리만큼 우리 동네, 우리 마을, 우리 지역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아는 만큼 제대로 된 해결 방법도 찾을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주민 참여가 이루어져야 하는 거죠. 다음 문제입니다. 위와 같이 지역 문제 해결에 주민들이 참여해야 하는 까닭을 한 가지만 쓰시오. 앞에서도 이야기했죠. 자, 지역 문제는 그 지역에 사는 주민들이 가장 잘 알기 때문에 가장 잘 알고 있는 주민들이 참여를 통해서 지역 문제 해결을 해야 되겠죠? 또는 지역 문제라고 하는 건요, 그 지역에 살고 있는 모든 주민에게 영향을 미쳐요. 나 또한 문제 때문에 무언가 피해를 보고 불편을 겪는 그런 한 사람으로서 그런 불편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함께 기울여야 하는 겁니다. 자, 왜 지역 문제에 주민들이 참여해서 함께 해결해 나가야 되는지 까딱 정리되었죠? 자, 그러면 마지막 사 번 문제 풀어볼게요. 지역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모인 지역 주민들을 보고 물음에 답하시오. 자, 주민 일, 서명운동으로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갖게 하는 게 어떨까요? 이러한 이야기하고 있고요. 주민 이는요, 아, 우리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겠어요? 우리는 해결할 수 없으니까 아유, 참여할 필요가 없어요. 이런 식의 태도를 지니고 있어요. 자, 주민 일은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문제 해결에 앞장섭시다! 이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주민 이는 아, 우리 해봤자 소용없어요. 하지 맙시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두 사람 중 바른 태도를 가진 주민은 당연히 적극적으로 지역 문제 해결에 참여합시다 라고 말하고 있는 주민 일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지역 문제 해결에 참여하는 바람직한 태도는 무엇인지 쓰시오. 주민 일의 태도가 바람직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주민 일이 가지고 있는 태도가 무엇인지 글로 설명을 해보면 돼요. 우리 지역을 잘 알고 있는 지역 주민이 지역 문제 해결에 앞장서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지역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됩니다. 이런 식의 내용이 담기도록 답을 쓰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지역 문제와 주민 참여 관련된 서술형 평가 문제가 모두 끝이 났네요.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에도요. 열심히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